이 덤벨 kickback이라는 운동을 할 건데 약간 상체를 숙여서 쭉 올리는 거야. 이 kickback의 장점은 첫 번째로 삼두 전체, 전체 운동을 할 수 있다는 장점과, 두 번째로 이쪽 앞쪽 이두근에 텐션이 강한 사람이 많을 거야. 긴장도가 너도 그렇고 이 앞쪽 이두의 긴장도가 센 사람들이 많은데, 이 상태에서 팔꿈치를 폄으로써 이두가 스트레칭 되는, 그래서 이 루틴을 처음에 넣으면은 어? 삼두 운동을 하는데 이두에 자극이 오네? 라는 생각이 들 거야. 왜냐? 삼두에 힘을 줘서 팔꿈치를 약간 반강제적으로 피고, 동시에 이 이두 근육은 늘어나고, 삼두는 수축을 하고 이두는 늘어나고, 이 방식. 그래서 이두가 긴장도가 센 사람들 좀 더 나아가서 상완골 뭐 전방 활주나 뭐 round shoulder나 이런 사람들한테도 굉장히 효과적인 삼두 운동이야. 이두가 능동적으로 스트레칭을 할 수 있게끔. 자, 자세는 뭐 이런 벤치를 이용해도 괜찮고, 벤치가 없으면은 이 자세에서 팔꿈치를 높이. 자, 이렇게 팔꿈치가 움직이면 안 돼. 이 상태에서. 자, 이번에 벤치. 마찬가지로 팔꿈치를 올리고, 자, 팔꿈치를 올렸다고 해서 상부 승모근이 이렇게 막 긴장될 필요가 없어. 그냥 상부 승모근 긴장 풀고 이런 식으로. 개인적으로는 벤치 없이 하는 거를 나는 더 추천해. 이 자세에서 이런 식으로 가보자. 그렇지. 그렇지. 팔꿈치는 가만히 손만 왔다 갔다. 그렇지. 자, 잡고 해보자 이제. 쭉쭉 더 올려야 돼, 손. 그렇지. 그렇게 올려야 이두가 늘어나지. 그렇지. 좋아. 그렇지. 아주 좋아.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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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세 좋은데? 그만. 마지막 이두 운동. 이 바벨, 이지 바벨 리버스 컬을 할 건데, 자, 이 상완 요골근이라는 근육도 되게, 되게 중요해. 이게 왜 중요하냐면 프레스 운동을 할 때, 자, 일반적으로 손목이 편한 각도는 이 정도야. 근데 대부분의 프레스는 이렇게 만들어야 돼, 손목을.
이 손목의 각도가 편한데 이렇게 만들어야 돼. 그래서 이렇게 만든 다음에 벤치프레스를 하든 뭐 숄더 프레스를 하든 하잖아. 그래서 요골근의 근력이 부족하면은 이런 프레스 운동을 할 때 팔꿈치가 아프다든지 손목이 아프다든지 그런 현상이 생겨. 그래서 조금 가벼운 무게로, 가벼운 무게로 손목을 적극적으로 움직이면서 이렇게 하나, 둘. 자, 이거 할 때 잘못된 자세는 대부분 이렇게, 이렇게 막 튕겨. 팔꿈치를 이렇게 벌려가지고 튕기는데 그게 아니라 팔꿈치를 어느 정도 모은 다음에 그대로 손을 끌고 와. 들면 안 돼. 쇄골 쪽으로 그대로 끌고 와. 자, 요 무게를 너무 무겁게 해버리면은 손목에 부담되니까 가벼운 걸로 이렇게 적극적으로 움직이면서 이런 식으로 손목을 적극적으로 움직여서 마지막에 탁 쳐주는 거야. 강하게 수축되게끔. 이렇게 올리는 게 아니라 이렇게, 단 가벼운 무게에 한해서. 무거우면은 뭐 이렇게 할 수밖에 없는데 가볍기 때문에 이렇게 일부러 더 강한 수축을 의도해서 만들어주는 거야. 가보자. 이거 잡아. 십오 킬로그램. 어.
여기 잡냐?
어, 이렇게 양쪽 봉우리가 위에 있어야 돼. 이런 식으로. 어, 잡아. 무게중심 살짝 앞으로. 그렇지. 그 상태에서 올려. 손목 더 꺾어. 올려서. 그렇지. 많이 꺾어. 셋, 넷. 손목 더 꺾어야 돼. 의도적으로 더 만들어. 이걸 수축을. 많이 꺾어. 팔꿈치 뒤로 보내. 팔꿈치 뒤로 보내. 어, 그대로 올려. 손목 더 꺾어. 그렇지. 피니시 동작, 동작에서 팔꿈치를 더 꺾어. 의도적으로. 그렇지. 그렇지. 더 꺾어.
와.
그렇지. 그렇지. 더 꺾어.
아.
두 개 더 가보자. 한 개 더. 그만.
오.
자, 여기 느낌 어때?
오.
여기.
오.
여기 느낌 와?
조금? 아, 근데 처음 하는 자세여가지고 아직 그렇게 많이 안 와.
어.
여기서 이렇게 올리는 거지?
더 꺾어야 돼.
이렇게?
어, 그렇지.
여기 이렇게 올리는 거야?
어, 그렇지.
이러고 올려, 이- 끄- 올리고 꺾어?
아니, 처음부터 꺾어야 돼.
아니, 꺾인, 꺾인 상태에서 이렇게 올리는 거야?
근데, 어, 꺾인 상태라기보다는 처음에는 이렇게, 이렇게 잡고, 이렇게 손목이 더 주도적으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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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오케이.
내릴 때 당연히 손목이 펴지고 올릴 때 이렇게
어, 어.
적극적으로.
오케이. 서 있다가 상체 숙이고, 팔꿈치 뒤로 보내고, 여기서 펴진 상태에서 이렇게.
어, 그렇지. 어, 음. 이 운동을 해줘야 손목에 안쪽 회전을 쓰는 뭐 이제 뭐 아까 내가 말했던 뭐 벤치프레스라든지 그런 운동들을 할 때 이 손에서부터의 안정성이 생겨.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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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그렇지.
오, 맨손 하니까 짝짝 온다. 어, 어,
어, 짝짝 오지. 이따가 무게 줄여서 해보자.
어.
자, 이 자세에서 <clears throat> 이렇게 무게 중, 무게가 이렇게 앞으로 가 있고 가슴이 아래를 봐야 돼. 자, 이 운동을 할 때, 어, 가슴이 이렇게 가슴을 앞으로 숙이는 이유, 숙이는 이유는 피니시 동작에서 완벽한 중력의 저항을 하기 위해서. 자, 상체가 서면은 피니시 동작에서 약간 내 손바닥으로 무게를 지탱하게 돼. 바의 무게는 중력의 영향을 받고 이 방향으로 가는데, 내가 상체를 꼿꼿이 서버리면은 그냥 이거를 여기가 아니라 올리는 힘으로 지탱을 할 뿐이야. 그래서 상체를 숙여주면은 어쩔 수 없이 계속 이걸로 저항을 버틸 수밖에 없어. 그래가지고 상체를 이렇게 숙여주는 거야. 중력의 영향을 이용해서 최대 수축 구간에서 최대 수축을 하고, 하고 그대로 저항을 하기 위해서 이렇게 중력, 중력이라고 생각하면 돼. 이거를 중력 이렇게 가 있지, 쭉 버틸 수밖에 없어. 근데 이제 상체를 서버리면은 중력의 영향 이렇게 안 힘들어. 여기가 안 힘들어. 이 자세는 이제 한 이쯤부터 힘들겠지. 이해됐지?
음,
중력의 영향을 가지고 운동을 하는 거야, 프리 웨이트는. 자, 여기 이 양쪽 봉우리가 그렇지 위에 가게끔 손 좀만 좁게.
이건가?
오케이, 오케이. 상체 숙인 거 유지하고 시작. 그렇지. 손목 움직임이 좋다. 둘. 그렇지. 그렇지. 좋아. 아주 좋아.
그렇지, 아주 좋아. 쭉, 좋아.
으,
셋, 넷.
어,
가보자, 계속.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으, 아,
상체 숙인 거 유지해. 아홉, 그만.
아, 어, 더, 더 많이 왔어.
이번엔 느낌 어땠어? 더 많이 들어와?
어,
그 운동을 이렇게 따로 해줘야 돼.
어,
알겠지? 일상에서 이제 뭐 다른 운동할 때도 여기 앞쪽 이 전완근은 많이 써.
어,
여기. 근데 여기 이쪽 근육은 잘 안 써.
어.
그래서 따로 해줘야 돼, 운동을. 기능적으로라도. 알겠지? 자, 이제 오늘은 이렇게 팔 운동을 했는데요. 어, 요즘 같은 경우에는 팔을 저 같은 경우에 이렇게 따로 빼서 하고 있어요. 그래서 팔 운동을 할 때 이 이두 근육과 삼두 근육을 한꺼번에 같이 운동하는 슈퍼세트 방법으로 운동을 하고 있는데, 오늘은 제가 조금 기능적인 부분들을 좀 초점을 둬서 운동을 진행을 해봤어요. 같이 운동하는 친구도 이런 부분들을 신경 안 쓰고 운동을 할 것 같아 가지고 이런 프로그램들을 준비했는데, 팔 운동 같은 경우에 사실 너무나 이 운동을 창작할 수 있는 방법이 너무 많아서 정말 수많은 운동 방법들이 있는데, 그 중에서 어떤 기능이 부족하고 또는 바디빌딩 쪽으로 어떻게 조금 더 근육을 더 채우고 만들고 그런 방법들을 고민하고 이제 연구하다 보면은 자신만의 루틴이 나올 거예요. 저 같은 경우에도 뭐 옛날에는 뭐 이제 이런 바벨 컬을 할 때 굉장히 무거운 무게로 했었는데, 뭐 근비대의 그런 기대감보다는 오히려 손목이나 팔꿈치가 더 아팠던 기억이 있어서 팔 운동할 때는 그렇게 무거운 무게는 이용하지 않고 적당한 무게로 이용하면서, 그리고 추가적으로 기능적인 부분들까지 아까 제가 보여드렸던 이쪽 이런 기능들까지 운동을 해줘가지고 다른 운동들 가슴이나 어깨에서도 이런 시너지 효과가 나오게끔 이렇게 루틴을 만들어서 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 운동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쭉 팔에 힘 줘봐. 그렇지.
주고 있음.